안녕하세요. 따순이 채널 따순이TV 따순입니다. 제가 로드빌딩 랩핑기 제작, 제작기를 일 편을 올리고 이제 이 편 제작을 위해서 제작 영상을 이틀 동안 찍었거든요. 이틀 동안 찍고 이제 지금 끝나서 컴퓨터에 옮기는 도중에 이제 뭐 메모리 카드가 뻑이 나서 뭐 포맷을 하라는 뭐 그런 메시지가 나오고, 여튼 이틀치 제작 영상을 다 날렸습니다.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이제 만든 제가 랩핑기 그 리뷰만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틀치 영상 다 날려먹고 이렇게 리뷰만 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제작은 되었고요. 뭐 이렇게 쭉 정면, 옆쪽, 그리고 옆쪽, 그리고 뒤쪽, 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제작을 하였고, 컨트롤러하고 뭐 모터 요런 배선들은 이 박스를 제작해서 이쪽에 경첩을 달, 경첩 달고 해서 이 문을 만들어서 예, 안쪽으로 숨겨 놓았습니다. 예, 깔끔하게 뭐 안쪽으로 숨겨 놓으니까 깔끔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잠금장치도, 잠금장치도 여기다 만들어서 열었다 잠궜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요 낚싯대나 뭐, 뭐 기타 뭐 물릴척이거든요. 요건 제작을 해봤습니다. 이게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곳에서 팔거든요. 이제 파는데 그런 곳에서 구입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뭐 고무줄로 뭐 마땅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이제 뭐 고무줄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거치를 해주면 물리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 이제 팁 부분 뭐 가이드인데요. 이건 장난감 자동차 이제 바퀴 반을 잘라가지고 이제 세 개를 이용해서 반 잘라가지고 이렇게 도로에다 물려줬습니다. 네, 잘 돌아가고 뭐 나름 괜찮습니다. 이렇게 제작은 하였고, 딱 보시면 짧아 보이죠? 이제 숨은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지금은 이렇게 짧은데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게 가변형입니다. 이게 늘어나고요. 뭐 낚싯대나 뭐 이런 거 있, 짧은 데나 긴 데가 있을 때 이렇게 뭐 가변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름 괜찮습니다. 밑쪽도 수평 맞춰서 해놔가지고 이렇게 벌렸을 때 뭐 덜컹덜컹 하는 것도 없고 아주 괜찮습니다. 그럼 한번 구동을 한번 시켜볼까요? 모터랑. 네, 구동 시켜보겠습니다. 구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건조기 스위치는 이쪽에 내가 장착을 해서 이렇게 하면 건조기가 돕니다. 그리고 랩핑기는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온 한 상태에서 속도 조절을 해주고 풋 스위치를 밟으면 네, 이렇게 풋 스위치로 구동을 하게 됩니다. 뭐 깔끔하게 돌죠. 이렇게 구동을 하게 만들어 놨고요. 건조기 같은 경우는 이쪽 가이드, 지금은 이 고무줄이 좀 약한데요. 좀 튼튼하게 하면 이게 여자들 머리에 묶는 그런 거거든요. 뭐 건조기에서 뭐 돌리는 데는 뭐 문제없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긴 로드나 그런 것들은 이쪽에 붙이고 건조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로드가 도는 게 보이시나요? 뭐 이딴 식으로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랩핑기 쪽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고무줄이라 불편하긴 하네. 랩핑기 쪽은 좀 짧게 이 상태. 이걸 내려주고요. 가이드를 최대 약하게 해놓고 구동을 해봅니다. 어, 이것 때문에 잘 안 되네. 놓고 뭐 괜찮게 돌지. 이렇게 해서 랩핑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이쪽 지금 시계 반대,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 나중에 랩핑할 때는 제가 이 위치에서 할 거니까 여기서 조정을 하고, 지금은 이쪽으로 도니까 이쪽으로 도는데 나중에 저쪽에 놓으면 뭐 편하게 랩핑할 수 있습니다. 랩핑하는 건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 랩핑하는 것들이나 뭐 로드 제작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 영상을 올려볼게요. 요 랩핑기를 사용하여서 뭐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이곳에 컨트롤러, 건조기 스위치 쪽에 위치하였고요. 이쪽으로 돌면 이쪽으로 전원선하고 풋 스위치 전선을 이쪽으로 빼주었고요. 이쪽으로 오면 여기 이걸 이걸 하려면 이 안쪽으로, 네, 꼼꼼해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다 숨겨놨습니다.
이렇게 닫아주면 되고요. 뭐 지금 건조기가 돌고 있는 상태인데요. 뭐 요딴 식으로 나중에 로드로 제작하면 이십사 시간 동안 뭐 열두 시간짜리도 있고요. 에폭시가 요딴 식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스위치를 밟으면 요딴 식으로 또 돌아주고요. 요 가이드를 잘 물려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고요. 요 가변형은 밑에 그 서랍 레일입니다. 이게 두 개를 사용해서 늘어나게 만들었고요. 접었을 때는 한 오백팔십 정도 나오고, 다 폈을 때는 천팔십 정도가 늘어납니다. 뭐 이렇게 보관하실 때는 짧게 접었다가 사용하실 때는 뭐 로드에 뭐 팁에 맞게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쪽에 손잡이 식으로도 만들어 놨고요. 잘 펴지라고. 요 가이드, 요건 드룰에 장난감 바퀴를 반을 잘라가지고 만들었어요. 지금 뭐 당장 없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 나름 잘 돌아갑니다. 뭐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접었다 줄었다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짧게 접어지고요. 다시 늘려보겠습니다. 이게 손잡이로 붙잡고 쭉 늘려주면 됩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됐고, 이거 미승화판 이만 원 주고 한 판으로 뭐 저만큼 남았습니다. 이만큼 남았고 뭐 요만큼 사용해서 제작 끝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랩핑기로 뭐 랩핑하는 것도 보여드리고요. 뭐 로드 제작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